오늘 준비한 요리 이름은 연복쌈입니다.
아, 연복쌈.
본인의 이름을 걸었습니다.
어.
이름을.
연한 돼지고기와 전복을 가미한 쌈 요리가 되겠습니다.
아, 연한 돼지고기와 전복을 쌈으로 먹겠다.
중식에서는 경장육사라고 그러는데 오늘은 거기에 전복을 가미했으니까 쫄깃쫄깃한 맛을 가미해서 예.
좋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야, 기대가 좀 되는데요. 자, 그럼 연복쌈에 맞설 최현석 씨의 요리는 어떤 요리입니까?
네 요리가 뭐니? 좀 더 새로운 요리를 원하시는 것 같아서 스푼 파스타입니다.
스푼 파스타.
네, 파스타를 보통 스푼으로만 못 먹어요.
그렇죠, 이렇게 말아서 먹어야 되니까.
어, 굉장히 심플한 맛인데 정말 다른 식감의 그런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파스타를 스푼으로 먹을 수 있는?
네네.
제 주방 그 같이 동료들은 지금 저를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제가 요리를 하면서 팔을 안 걷거든요. 진심으로.
아, 요걸 팔을요?
와, 팔을 걷으셨다.
이연복이란 이름 어, 그 석자만으로도 이렇게 긴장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예.
목소리가 떨리세요, 진짜로.
오.
최선을 한번 다해서.
예. 완전 다릅니다, 지금.
네네. 정말 막강한 두 분이 이제 빅매치를 펼치게 됐습니다. 이연복 셰프와 최현석 셰프의 대결이 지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네. 야, 정말 예. 말이 필요 없는 대결입니다.
이야.
필드를 지배하는 두 셰프가 키친에 섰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 최초의 자유주제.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승부를 볼 수 없는 대결. 냉장고를 부탁해가 아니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분들의 대결이 이제 곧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과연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네 요리가 뭐니 대결을 시작합니다. 네.
이게 딱 저 두 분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말문이 잘 안 열리네요.
네네. 그렇죠. 조리대가 꽉 차 보이고.
네. 사실 지금 이 두 분이 하는 요리가 또 냉장고를 부탁해 백 번째 요리.
네네.
아, 진짜요?
더 늦게 하시는 분 요리가 백 번째. 그리고 빨리 끝내시는 분이 아흔아홉 번째 요리가 되겠습니다. 네.
의미가 있다.
그렇습니다.
히코리 순해요. 밴댕이요.
밴댕이.
그 물 육수를 낼 때 정말 기가 막히죠, 이걸로.
네네네. 아, 일단 최현석 씨가 밴댕이를 끓입니다. 자, 이제 면 넣습니다. 자, 파스타 면을 넣습니다.
야, 오늘 뭐 최현석 셰프님 뭐 허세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주 신중하게.
어, 이거 일부러 이렇게
조금 나오나요? 조금 나오나요? 네네네.
파스타면을 이렇게 좀 이렇게 싹 이렇게 펼치지 않습니까?
예, 원래 펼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뭉쳐놓은 이유가 있습니까?
대답 없습니다. 네.
들리지 않아, 들리지 않아.
예, 예, 예.
아, 마지막까지 다 버리지 못했네요.
네네네. 아니, 뭐 조금 살아있는 게 있습니다. 몸에 밴 거거든요.
저 너무 좋아요.
아, 파스타면을 한 번에 다 집어서
뜨거, 뜨거.
어, 진짜 뜨거울 텐데.
식히는 건가요? 자, 식힙니다. 아, 그를 저거 집어 들었습니다. 자, 들어서. 아이고야. 아, 막, 자, 들어서. 아이고야. 아, 막 물 튑니다, 물 튑니다.
뭐요, 이게? 아, 우와.
어, 잠깐, 면을, 면을 썹니다. 어, 김치 썰듯이.
맞아.
어, 그 파스타면을 저렇게 어, 아주 잘게 써네요.
아까 정말 뽀글이, 뽀글이. 야, 난 이런 거 처음 봐. 이런 거.
저렇게 잘라서 이제 스푼으로 떠먹으라는 얘기거든요, 지금.
그렇죠.
어, 우리 이제 이연복 셰프는 고기를 꺼냈어요.
네, 우선은 고기를 얇게 썰고 계세요.
네네. 저게 이제 에, 연한 돼지고기인 거죠.
네, 음식 이름을 경장육사라고 하셨잖아요.
네.
경장은 춘장을 뜻하는 거고 육사는 실처럼 얇게 썰은 고기를 뜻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고기를 얇게 썰고 계세요.
네네. 아, 저 칼 보시죠. 번쩍번쩍 빛나는 저 칼을 보십시오.
어, 왜, 나, 왜, 왜 벌써 떨리지, 나?
어, 막 숨이 막힐 정도예요, 막.
이 기류라는 게 있네요.
옆에서 지금
기류라는 게 있어요. 느껴지잖아요. 고수들의 싸움이.
그 지금 가까이 못 가겠어요. 그래서 딱, 딱 막혀,
네네. 야, 진검승부입니다. 그야말로 진검승부. 네, 아, 양파 두 개를 동시에 써는, 야, 또 어마어마.
두 개를 동시에.
네.
어, 너무 멋있다, 근데. 조리대 앞에 서 계신
그러니까요. 저 큰 칼로 호박입니다. 호박.
와.
야, 대파 써시는 거 보세요. 써시는 거 보세요. 야, 실처럼 씁니다.
실.
대파를 어떻게 저렇게 쓸 수 있나요?
아니, 그, 어, 바늘 끼워도 되겠어.
네네네. 그리고 가지런히 정리합니다. 가지런히. 자, 오이도 들어갑니다. 오이. 야, 아주 저 채소를 정리를. 저게 쌈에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자, 저 마늘을, 예. 어, 자, 칼이 좀 다른데요. 마늘을, 마늘을 다지는 모습. 무기가 다릅니다, 지금.
네.
예. 본인들이 갖고 있는 어, 무기들이 달라요.
아, 정말 함부로 말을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네.
지금 거의 재료 잡으시는 데만 십오 분의 반을 쓰셨거든요.
네네.
지금, 지금 시간이 되려나?
자, 이제 아, 칠 분 반 정도 남았다. 칠 분 반 남았습니다. 아, 지금 뭘 씻는데요? 저거 뭐죠? 하얀 거?
갑오징어 알.
갑오징어 알.
아.
갑오징어 알을 사용합니다.
갑오징어 알도 씹는 맛이 있죠?
어. 자, 그리고 새우. 그냥 해산물이 들어가는 거네요.
네.
최현석 셰프는 지금 조개살, 관자 이런 걸 이용해서 요리를 합니다.
어, 무서워.
자, 불을 붙이고 있는 최현석. 자, 후추. 자, 그리고 아, 육수를 분대요.
아, 이걸 이렇게 채 썬 면을 바로 넣는구나.
진짜 신기명기.
네네.
오, 정말 고수들의 향연을 보는 것 같아요.
야,
한치 흐트러짐 없이.
아,
와, 나는 말을 못 하겠네.
네, 자, 조개, 조개살, 관자, 새우, 갑오징어.
야, 뭐라고 진짜 말을 못하겠다.
저기 오늘을, 오늘은 김성준 씨 나가지 맙시다.
네. 그러니까요. 예, 파괴될까봐.
괜히.
네네네.
육반죽을 하시는 거예요, 밀가루를.
네, 지금 밀가루에다가 소금을
네.
야, 저거를
소금을 넣어서
넣어서 이게 따뜻한 물을 부어서
시간이 저기
펄펄
익반죽을 하고
되나, 저게.
끓는 물을 집어넣어서 익반죽을 하시는 거예요.
있습니다. 네.
대박이다. 저게 어떻게 빵을 어떻게.
네네. 저걸로 이제 막 아까 피를 만든다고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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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네.
시간이 허락을 할지.
파스타 뽀글이.
야, 그리고 이연복 셰프님은 반죽, 신이 내린 반죽.
네네.
예. 그걸 오늘 지금 냉장고를 부탁해서 선보이고 계십니다.
와.
네.
와, 빵 반죽을 그래서 다 하신 거야?
네, 반죽 벌써 다.
우와, 대박이다.
자, 이제 반죽을 풀어서 반죽을, 자, 동그랗게 떼어냅니다.
야, 어떻게 십오 분 만에 전병까지 만들고 대박이다.
어, 어, 이연복 셰프님 반죽에다 뭘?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바른 것 같아요.
아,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그렇게 해서 얇게 밀면 얇게 두 판으로 짜게져.
야.
와, 저 반죽 봐봐.
아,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이연복 셰프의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어, 손 떨려, 손 떨려.
네네.
너무 무리한 것 같아.
자, 이런 걸 이용해서 요리를 합니다.
선생님 육 분 남았어요.
자, 일단 아, 전복도 다 준비를 했고. 네.
피나시는 거야 지금?
피나, 피해서.
어, 지금 피나시는 건가요?
피나신다. 안 잡아주세요.
피가 살짝 나시는 것 같아요, 살짝.
장갑, 장갑 있잖아.
자, 시간이 이제 사 분 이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아, 잠깐만, 진짜 손에.
자, 자, 장갑을 끼시고, 장갑을 끼시고, 이연복 셰프가 장갑을 꼈습니다. 자, 비닐 장갑을 끼고 기름을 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춘장인가요? 자, 춘장을 넣고 있는 이연복 셰프. 자, 그리고 아까 저거 뭐였죠?
전복장.
전복, 전복 소스.
전복장.
전복 소스, 올리브유,
올리브
기름이요, 기름, 기름.
기름,
기름이, 기름.
네, 식용유.
기름, 기름. 야, 지금 저게 쌈 안에 들어가려면 조금 익어야 되거든요.
불이 좀.
와, 저거는 진짜 제대로 빛깔 나왔다.
네. 자, 시간이 많지 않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본인들의 맛을 체크하면서 어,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져?
시간이 많지 않고요.
지금 그리고 춘장 볶으시다가 한번 찍어서 드셔보시고 고개 끄덕 한번 하셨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야, 긍정적으로 지금 어, 맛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괜찮으세요?
까망베르 치즈를
우와.
자, 치즈.
예.
파스타에 치즈를 넣을 모양인데요.
자, 보글보글 보글보글. 자, 저게 이제 파스타 국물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이쪽은 거의 다 돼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쪽은.
거의 다 됩니까? 지금 아, 최현석 셰프는 지금 어느 정도 요리가 거의 다 완성되어 있습니다.
네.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계속 소스를 뭐 붓고 있어요.
네네네.
아, 사실 뭐 저 파스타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파스타예요.
그러게요. 스푼으로 떠먹는 파스타라니까. 자, 저 안에 아주 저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는데. 자, 남은 시간은 일 분 오십여 초.
아, 이게.
자, 시간을 충분히 야무지게 잘 쓰시길 바랍니다.
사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김성주 씨밖에 없어요.
그래요.
네네네.
아무도 말 못해요.
아, 아무도 말을 못 하겠어요.
지켜보느라고 지금.
네.
자, 이제 십사 분을 사용하셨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일 분입니다. 일 분.
야.
자, 이제 십사 분을 사용하셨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일 분입니다. 일 분.
야.
자, 최현석 셰프가 갑자기 하던 일을 멈추고
어떡해?
더 끓여보나요? 자, 어, 갑자기 멈춘 이연복 셰프.
어?
시간은 사십여 초.
아, 이게.
자, 이제 남은 사십 초는 저희가 가만히 있겠습니다. 자, 정리 알아서 해주십시오.
와. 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오, 저기 갈라졌어.
와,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머, 때리니까 갈라졌어.
와!
야, 때리니까 갈라져 나왔어. 어떻게 된 거야?
와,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되지?
와, 저걸 싸서 먹는 거구나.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은 이십 초.
눈으로 아시네.
이십 초
야, 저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았습니다. 이십 초.
야, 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
자, 마무리해 주시고요.
정말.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최현석 셰프가 시간을 좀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최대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유, 마.
자, 남은 시간은 이제 오 초입니다.
오 초, 오 초,
오 초입니다.
사, 사, 삼, 이,
사, 삼, 이, 일.
오 초,
오 초입니다.
사, 사, 삼, 이.
사, 삼, 이, 일. 자, 최현석 아흔아홉 번째, 이연복 백 번째.
어. 야.
대결이 끝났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우와, 멋있다.
이야.
야.
와, 너무 멋있어.
저거 완전 저거 한번.
야, 정말 요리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아.
음.
예, 요리도 이렇게 숨막히는 승부가 펼쳐질 수 있구나.
아우.
자, 그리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최현석 셰프가 만든 스푼 파스타가 아흔아홉 번째 요리였고요. 그리고 어, 이연복 셰프의 연복삼이 백 번째 요리가 됐습니다.
이야.
예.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뒤적뒤적 해보니까.
그러니까 아까 갑오징어 알?
갑오징어 알, 새우, 관자 등등이 들어가 있고요. 쌀알 모양처럼 만든 파스타 있죠?
네, 리조네라고 있어요.
음. 그런 느낌이 나요.
네.
네네.
리조또 같은 느낌이. 네.
파스타를 포크 없이 숟가락으로만 드십니다.
세몰리나면이라고 사람을
음.
아, 바로.
바로.
음. 음. 맛있다.
네.
음!
어, 이런 리액션은 처음 나왔습니다.
네네네.
예.
어르신들이 편찮으시고 좀 괜찮아지실 때 엄청난 에너지를 줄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아, 뭐 평소에 드셔보셨던 식감입니까? 이런 느낌?
아니요.
아, 처음 막 오늘 김풍에 이어서 두 번째로 오늘 처음 맛보는 요리들이.
네네. 아.
프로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극과 극을 달리고, 예.
예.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
사실 아까 그 전복을 썰면서 이연복 셰프님이 손을 좀 다치셨거든요. 손 비인 거랑 몇 년 만에 비신 거예요, 그럼 요리하면서?
죄송합니다. 모 방송에서 얼마 전에 한번 또
테이블 한번 비셨잖아요.
아, 자주 비시네요.
네. 깜짝 놀랐잖아요.
자기 작업터가 아닐 때는 좀 그런
아.
예, 예, 모 방송에서 신동엽이 엄청 약 올린 적이 있어요.
사고가 많이 나죠?
네네.
아,
아, 그 큰 상처는 아니죠?
네, 크게는 살짝.
예, 예. 다행입니다.
파채하고 오이채를 싹 깔고 여기다가 이제 실처럼 썰은 돼지고기와 전복을 얹어서 먹는 거죠.
예.
예.
아, 저거는 아, 침이 막 고여 <laughs> 보이는데.
섞어서. 네.
힘들어. 아, 자, 이제.
역시 우리나라는 쌈이야.
자, 연복삼입니다. 연복삼.
음. 음. 좋아요.
어.
나는 짜장이 이렇게 통합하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음.
육지 것하고 바다 것을 모든 걸 이렇게 한 대로. 그리고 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우리하고도 익숙하고 간도 딱 좋고 좋아요.
음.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춘빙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두 개를 붙여서 굽고 떼는 이유는 뭡니까?
두 개를 붙여서 이제 양쪽을 굽게 되고 띄면 속은 부드러운 층이 나오잖아요.
사카사카.
겉에는 이제 살짝 구면 그 고소한 풍미를 나게 하고 속은 부드럽게.
아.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속에 부드러운 질감을 또 찾아내기 위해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야, 정말 힘들었어요.
네, 자, 눌렀습니다. 결정하셨습니다.
힘들었어요.
그 결과를 공개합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이야!